오늘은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OneDrive의 연동을 해제하고 완벽하게 삭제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OneDrive는 윈도우 시작 시 자동으로 실행되며 시스템 리소스를 차지하기 때문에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은 경우 버벅거림이나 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OneDrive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삭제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리고 OneDrive를 삭제하기 전 OneDrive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연동이 되어 있다면, 즉 OneDrive 프로그램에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 먼저 연동을 해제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OneDrive가 연동이 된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삭제하면 클라우드에 있는 최신 파일이 삭제되거나 또는 로컬 파일이 동기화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중요한 파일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OneDrive에 로그아웃을 해서 연동된 파일을 해제한 후에 삭제를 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OneDrive 연동 해제 및 완벽한 삭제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표시줄에 OneDrive 아이콘을 클릭 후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OneDrive 설정 창이 뜨면 왼쪽에 계정 메뉴를 클릭한 다음 이 PC 연결 해제 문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PC에서 계정 연결을 해제하시겠습니까? 라는 팝업 창이 뜨는데 계정 연결 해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OneDrive 프로그램에 로그아웃이 되면서 연동이 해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OneDrive를 흔적도 없이 완벽하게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OneDrive를 완벽하게 삭제하려면 OneDrive 삭제 도구가 필요합니다. OneDrive 삭제 도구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OneDrive Uninstaller 도구 압축 파일을 압축 해제 후 생성된 폴더로 들어가서 OneDrive Uninstaller 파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명령 프롬프트 창이 뜨면서 강제로 현재 실행된 OneDrive 프로세스를 종료를 하고 완전 삭제가 진행이 됩니다. 삭제가 완료되면 아무키나 눌러주시면 명령 프롬프트가 종료가 되고 윈도우 트레이 아이콘에도 프로그램 설치 목록에도 완벽하게 OneDrive가 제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윈도우 재시작 시 자동으로 실행되며 버벅거림이나 렉의 원인이 될 수 있는 OneDrive 프로그램을 연동 해제하고 완벽하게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